4월의 첫 휴일인 오늘 화창한 날씨에 봄볕 즐기러 나오신 분들 많으시죠? 이제 막 피어나고 있는 봄꽃 구경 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당분간은 이렇게 맑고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내일 서울의 낮 기온 19도, 모레는 20도까지 올라 봄의 향기가 짙게 나겠습니다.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여전히 쌀쌀한 만큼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내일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오늘만큼이나 쾌청한 하늘이 펼쳐지겠는데요. 새벽부터 아침 사이 중부 내륙에 안개 끼는 곳이 있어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아침 기온 서울, 대구 5도가 되겠고 낮 기온 서울 19도, 광주 20도, 대구 21도로 오늘보다 2, 3도가량 높겠습니다. 모레 서울은 7도에서 한낮 기온 20도 예상되고요. 그 밖에 대전 22도, 대구 23도 등 전국에서 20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내일도 물결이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서해상에서는 안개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식목일인 수요일과 금요일에는 전국 곳곳에 봄을 재촉하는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